삼성전자 소식인데요. 삼성전자 내부에서도 보기 드문 상황이 벌, 벌어졌습니다. 삼성 반도체 디에스 부분이 같은 그룹 내 갤럭시 스마트폰 담당 엠엑스 사업부의 D램 장기 계약 요청을 거절한 건데요. 이유는 단 하나, 바로 수익성 때문이었습니다. 디에스 부분은 에이아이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과 엘피디디알 같은 고수익 메모리에 집중하기 위해서 모바일 D램 공급을 분기 단위 또 단기 계약으로 전환했습니다. 반면 갤럭시 에스 이십육을 출시를 앞둔 엠엑스 사업부는요, D램 가격이 올 초 대비 두 배 이상 상승한 상황에서 장기 계약으로 원가 리스크를 줄이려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모바일 에이피 가격까지 급등하면서 삼성 디엑스 부문, 즉 스마트폰 부분의 부품 원가 부담은 일 년 사이에 약 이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하게 됐습니다. 삼성 내부에서조차 각자 도생이 진행되고 있는 형태로 보여지는데요. 디에스는 메모리 슈퍼사이클의 수익을 극대화를 택했고 또 엠엑스는 갤럭시 원가 압박의 골머리를 앓는 구조가 된 겁니다. 그렇다면 이 뉴스 에이아이 시선으로 보면 어떤 포인트가 보일까요? 에이아이 시선으로 본 세 가지 포인트입니다. 삼성전자 엠엑스와 디에스 부분의 내부 역학 변화로 보고 있습니다. 그간 한 지붕 두 가족처럼 협력해온 삼성 내 사업부 간에도 수익성 우선의 책임 경영 기조가 뚜렷해졌다는 겁니다. 그룹 차원의 전략보다 사업부 실적 우선 문화가 자리 잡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는요. 스마트폰 업체들이 원가 압박에 시달리고 있는 모습이 바로 확인됩니다. 최근 D램과 같은 메모리 가격이 두 배 이상 오르면서 갤럭시를 포함한 주요 스마트폰 제조사들이 원가 부담을 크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지속된다면 내년에 출시된 신제품 가격도 자연스럽게 올라갈 가능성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 포인트는 어떤 걸까요? 반도체 산업 구조 재편 가속화를 보고 있습니다. 반도체 시장 자체가 바뀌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삼성은 지금 에이아이용 고급 메모리 위주의 생산 라인을 재편 중입니다. 이 말은 곧 수익성이 높은 제품에 우선 집중하겠다는 전략인데요. 이로 인해서 중소 스마트폰 업체들은 부품을 예전만큼 쉽게 확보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번 뉴스는 단순 삼성 내부의 사업부 갈등이 아니라 에이아이 수요 중심으로 산업의 판도가 재편되면서 한 회사 안에서도 전략과 수익성이 충돌하는 시대가 열렸다고 보여집니다. 삼성의 장기 계약 거절은 앞으로 스마트폰 가격에도 분명 영향을 줄 수 있고 반도체 업계 전반에는 고객을 선별하는 새로운 경쟁력이 부상할 수 있다는 시선입니다. 이 변화는 단지 기술뿐만 아니라 비즈니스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